꽁트의 근본 정통파입니다. 등촌동 레이커스인데요. 우리 김용명 씨, 아, 자 정통파답게 지금 스틸이 나와 있는데요. 예, 우리 팀, 우리 팀 일단 팀 이름 소개를 좀 해주시겠어요?
이거 어, 이렇게만 봐서는 오페라의 유령 똑같지 않습니까?
등촌동 레이커스. <laughs> 네.
<laughs> 예, 예. 저희 팀은 이제 등촌동에 옛날에 에스비에스 거기서 웃찾사를 처음으로 모텔을 기반으로 해서 같이 시작해서 음. 세 명이서 공통 분모가 뭐가 있을까 생각해서 바로 등촌동에서 저희가 개그를 시작했던 그 이걸 연상시키면서 그다음에 레이커스라는 그 명을 붙여서 저희가 등촌동 레이커스로 이렇게 만들었습니다.
네.
근데 이제 개그가 어 뭐 이 사진이 다 보여줄 수는 없지만 그 개그 속에서 가지고 있는 노하우라든가 관록이 어, 개그를 하면서 조금씩 조금씩 어, 표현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저는 들고 있습니다.
네.
네네네네.
등촌동 에스비에스 공개홀에서 예, 갈고 닦은 그 정통파의 모습을 만나볼 수 있을 것 같은데 등촌동 레이커스만의 강점과 치트키 말씀해 주시죠.
어, 저희만의 감점, 강점은 어,
말씀하셔야 됩니다. 예.
아, 이거 지금 얘기하려고 그러는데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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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예.
예, 예, 예.
저희만의 강점은 어, 우리 관객들과 소통이 가장 크고요. 그 다음에 두 번째 뭐냐면 우리가 잊혀졌던 그런 개그의 어떤 어, 막연히 생각했던 그런 개그를 다시 끄집어내서 지금 뭐 보시면 알겠지만은 그 개그 자체를 희화화시키고 그 희화시키면서 공감을 또 다시 불러일으킬 수 있는 그런 게 가장 큰 강점이 되지 않았나 어, 이런 생각이 저는 듭니다.
어, 좋습니다. 아주, 예. 정말 개그 철학까지 느낄 수 있는 대답이었는데 그렇다면 이경규 왕좌를 뺏기 위한 선전포고 짧게 부탁드립니다.
다시 한번 말하지만 화무 십일홍 달도 차면 기웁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자, 등촌동 레이커스였습니다.